수환이는 어디 있는 걸까요?
어야 열어줄래?
문 열어달래.
아, 쏘리.
열어줄래? 고맙다. 여자친구는 보냈지 이제 여자친구 제가 어?
어떻게 해요, 여자친구?
뭐
다 김수겸 때문에 놈이야.
그러니까 이 개새끼 때문에 이거 씨 어?
어?
어 오늘 왜 가냐고 동조해 너네 아까까지 오늘 왜 가냐고 하니까 <laughs> 개새 야 하자
근데 나는 좋아 오늘. 나는 오늘 좋아.
하자며 다들 한마디씩 하자며
나는 오늘 좋아.
아 그래
장한분도 이렇게 이쁘네.
다들 가기 싫었다며 오늘 오늘 왜 가냐며
그래. 아이 뭐 다 같이 놀러 가는 다 같이 놀러 가는데 뭐 또 우리 이제 곧 서른인데 또 그래 맞아 맞아 우리 다 다 가고 싶은 건지 수겸이한테 한마디씩 해 한마디씩 해 다들
근데 나도 가고 싶었어 오늘 오늘 왜 안 가나 싶었어 아, 이럴 거면 그래 이럴 거면 오늘 갔어야지 그래 수겸아 고맙다 덕분에 덕분에 조금 위기야
아 수겸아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어줘서 고맙고. 어.
화면이 좀 이상한데?
카메라 한번 닦아봐. 아니, 빛 때문에 그래. 원래 좀 안 좋아.
이 정도였나?
아니, 옷으로 닦아야 손으로 닦으면 그 닦는 게 그 닭갈비 처먹은 손으로. 아 진짜.
어 됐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
아 진짜.
아 너무
요 상아 맞는가?
하위 하위.
재밌겠다 오늘.
그러니까 너무 재밌겠다
아 오늘? 아 오케이 오케이
11시 반에 도착하면 딱 술 먹을 시간대야.
끝 잠만 자러 가는 거야 이래놓고 또 김승현 내일 새벽에 출발하자 할 거 아니야
있어? 하이요?
같이 그래.
제부도가 마지막이지?
제부도 제부도 맞아.
제부도가 마지막이야.
제부도?
근데 장훈이가 없었나?
그게 마지막이야.
있었어.
근데 준호가 올라왔었잖아.
광교산.
아 맞네 맞네.
광교산 맞아.
아.
그때는 상하 빼고 이렇게 나머지 다 해.
아 상하사 있었어. 상.
야 2박으로 가는 거는 진짜 생각도 못해.
아.
20분. 내일 몇 시 기상이야? 진짜 몇 시 기상이야?
어, 눈 떠지면 가자.
몇 시 출발이야?
어?
9시 9시.
근데 우리 어차피 가자마자 가자마자 바다 빠, 빠, 빠질 거 아니야?
10시 10시. 진짜 게임 하자.
가야지 가야지.
그러면
씻으면 일찍 일어나면 되지.
어 맞아 맞아. 그러니까 몇 시 출발? 딱.
아 뭐 나한테 그래. 내가 막 막
네가 지랄할 거니까
너가 너 다 깨울 거잖아.
내가 내가 강요해? 어? 내가 뭐라 해?
강요했지. 그래서 강요해서 모였잖아 여기. 아이슬란드가 한 6시에 일어났나?
우리 제일 일찍 일어났을 때가 5시였어.
어.
진짜 필요가 없어.
맞아.
그러고
상쾌했어 아침에 일어나면.
어 맞아 맞아.
한잔하고 자면은 뭐 그만.
그게 16도야.
더 먹어도 되는데
응.
클래식이 한 20도 되고.
그 다음에 이제 일정에 약간 차질이
19도. 19도?
아이, 아, 그치.
생기면은 이제 한 명이 <laughs> 지랄해.
내일 아침에 커피만 사가면 안 돼?
커피는 먹어야지.
커피 하나 사, 사.
아, 커피 좀 땡기는데.
커피 하나 해.
왜 나한테 지랄이야?
괜찮아?
커피? 커피까지.
아니 아니.
야,
어! 야. 오늘 통이 좀 크네 이번에.
어, 뭐 맥모닝 맥모닝 의견이 좀 있는데.
야 베개가 여섯 개네 애매하게.
아니 나 베개 필요 없어 나. 나 베개 안 써.
상아야.
명섭이 베개 안.
아, 너 베개 없어.
빨리 한번 하자 그냥.
그러니까 아.
그래.
나 베개 안 써 나는.
야 한번 깔끔하게 딱 하고 끝내.
빨리 나 나 편하게 자고 싶어 명석.
그래.
야, 한 시간 있다 잘래 지금 잘래.
그래 그래 이러고 들어가 들어가. 한 번 하고 자기로 했어. 깔끔하게 그냥.
어 잠깐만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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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파. 아 잠깐만.
잠깐만 빨리 와.
어?
아 잠깐만.
야 V에 V V V
아 잠깐만. 아 야, 야, 발, 야, 진짜 하지 마.
아야 그만해.
아, 진짜. 아, 지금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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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
아, 진짜. 하지 마, 진짜. 지금은.
어? 아, 괜찮아 많이 아파. 예.
아니 꺼 꺼 꺼 꺼. 자야지.
사람들 자잖아 명석 조용히 해야지.
자는 시간인데.
얘들아 잘 자.
괜찮아.
자 내일 보자.
승현아 네 덕분에 진짜 행복하다.
자기 전에 물 한 잔만.
나도.
행복한 거 맞지, 장훈?
가자.
네.
아 사진 찍자. 다원이가 다원이 사장 때.
아 근데 시원한데? 바람이 많이 불어서?
어, 시작하자. 고기, 고기 빨리 구워.
그래.
오케이.
보자.
세트.
햇반? 햇반 좀 돌려올까?
어 햇반 사야 돼.
일곱 개?
나도 가? 한 세 명은 있어야 되나?
가 가. 야 우리 삥 뜯겼어. 자릿세 만 원 받아갔어.
어떤 새끼?
팬 뜯겼어?
어.
어디?
만 원 뜯겼어.
어디?
저 아저씨가 만 원 달래.
울뚱이 새끼야. 누구야?
아니
가 가까이 해줘 빨리. 어디가?
아, 나 밥 먹어야 돼.
응 맞아 맞아.
나 이제 먹어도 돼?
응 먹자.
잠깐만 이거 어디다 먹지?
어떻게 하나 없고 하나 없고.
얘는 여기 올려줘. 밥 다 내려.
밥 다 내려.
이거 하나 여기 올리고 하나 굽자 그거.
영상이야?
어.
가로로 찍어야 돼.
알아? 아, 오케이.
혼나. 당연하죠.
혼나?
찍고서 혼나.
혼나? 아, 오케이.
이야.
거기 인삼 그건데. 아니, 나는 여행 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어 맞아 진짜 확실히 강해 강하게 맞아.
강해, 강해.
그러니까 여행을 같이 가봐서 알아 진짜.
뭐 더워 추워 맛없어 뭐 힘들어 이런 게 없어 상황.
아.
아, 야, 씨. 아, 네, 네.
큰 거부터 놔야지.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여행 와가지고는 나는 피자빵 좋아해.
재밌었다. 굿바이.
아 나 내려주고 갈 거야?
어.
그래.
조심히 가고 고맙다.
준호 서운한 거 다 잊어라.
그 장훈 너한테 서운한 게 많아 내가.
준호 진짜 미안한데 이거 좀 버려줄래?
어 고생했어. 어, 어, 어 그래.
버려라. 아이.
바이바이 바이 바이 바이.